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모니터 안근모입니다. 이번 주 차트온은 미국 11월 고용 동향을 보여주는 그래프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미국 노동부는 취업자 수를 두 갈래로 조사합니다. 고용주를 대상으로 파악한 지난달 비농업 취업자 수는 예상했던 것보다 약간 더 큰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가계를 대상으로 조사한 취업자 수는 2개월 연속해서 대폭 감소했습니다. 한 달은 어쩌다 일시적 요인으로 인해서 이례적인 통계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두 달 연속해서 크게 줄었다면 뭔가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아집니다. 가계를 대상으로 조사한 취업자 수는 보시듯이 지난 두 달 동안 총 72만 3천 명 감소했습니다. 팬데믹 셧다운 이후로 취업자 수가 두 달 동안 이렇게 많이 줄었던 사례가 없었습니다. 취업자 수가 그렇게 많이 줄었는데도 지난달 실업자 수는 16만 1000명 증가하는 데 그쳤습니다. 실업률도 4.2%로 0.1%포인트만 올랐습니다. 구직 활동을 포기하고 노동시장을 떠난 사람들이 대폭 증가한 결과로 보입니다. 지난 11월 미국의 경제활동 인구 수는 19만 3천 명 줄었습니다. 비경제활동 인구 수는 약 37만 명 급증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그래프는 지난 4일자 안근모의 대시보드에서 오늘의 차트로 소개해 드렸던 겁니다. 지난 10월 미국 민간 부문의 채용 규모는 총 494만 7천 명이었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해고되거나 사직하는 등의 이유로 미국 민간 기업에서 나간 사람 수 역시 총 494만 7천 명으로 같았습니다. 나간 사람 수만큼만 채용을 한 것이니까 순수하게 늘어난 고용 인원은 제로, 전혀 없었습니다. 고용 레벨이 전혀 늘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지난 2021년 이후로 거의 4년 동안 미국 민간 부문의 순채용이 이렇게 부진했던 적은 지역은행 연쇄 도산 사태가 있었던 지난해 3월 단 한 차례뿐이었습니다. 보잉 노동자들이 파업에 나서고 허리케인이 잇따랐던 점이 10월 지표에 영향을 미쳤을 수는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발표된 고용보고서를 통해서 우리는 노동시장의 냉각이 11월에도 이어졌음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 경제는 지금 급전직하 중이냐? 지표가 그렇게 일방적인 것은 아닙니다. 이 그래프는 지난 5일자 안근모의 대시보드에서 소개해 드렸던 겁니다. 지난달 미국에서는 총 1649만 5천 대의 자동차가 판매됐습니다. 계절 조정 후 연율로 환산한 값입니다. 11월과 같은 페이스로 매달 팔린다면 연간으로는 1649만 5천 대의 자동차가 팔릴 거라는 의미의 숫자입니다.
11월의 신차 판매 실적은 1년 전에 비해서 6.7% 늘어난 수치로 3년 반 만에 최대 기록입니다. 미국 자동차 판매 추세가 제법 강하게 살아나는 모습입니다. 재고를 줄이기 위해서 딜러들이 더 적극적으로 할인에 나선 결과로 풀이됩니다. 개인 소비는 미국 경제의 3분의 2를 차지합니다. 그 중에서도 자동차는 가장 중요한 항목 가운데 하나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아침 글로벌 모니터 홈페이지에 업로드되는 안근모의 대시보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